보여드리겠습니다. 니타 하이스트 할 거고요. 자, 바로 플레이 해보시죠. 왜 돌연변이가 없니? 망했네. 개사긴디? 야, 우리 젤리 곰돌이 맛 좀 봐라. 지금 다 털리고 있는데. 방금 뭐죠? 니타가 트로피가 높아서 그런가 봐요. 겨우 구랭됐는데 지금. 이렇게 해놓고 이게 말이 됩니까? 어쨌든 곰 두 마리 소환합니다. 네. 그 다음 안젤로입니다. 안젤로는 돌연변이가 게이지 꽉 차있을 때 쏘면은 3개 날아갑니다. 화살. 네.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좀 좋아요, 이게. 맥스 있네요. 맥스 돌연변이 많이 사기죠. 탄알이 무제한입니다. 맥스는. 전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. 첩! 촉! 촉! 아파. 맥스야, 너 탄알 무제한이잖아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Hey, I'm just winging it.
응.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아니, 이럴 수가. 우리 팀이 이기고 있긴 합니다. 야, 수비할 거야. 수비할 거야. 이 녀석이. 어디서 지금 까불고 있어. 맥스 잘한다.
Oh, I won't bite, but I will buzz.
어?
아! 왜 죽어? 18%만 까면 됩니다.
Don't mess with the whistle.
오! 맥스. 그래, 맥스, 니가 다 까주라.
At my fabulous wings.
어? 죽었니? 독 쓰고, 타타타.
Breeze. Buzzing, baby.
아트! 4%. 어쨌든, 안젤로로 씁니다. 안젤로가 좋아요. 네. 이제, 버즈 보여드릴 차례죠? 버즈는, 네, 버즈도 괜찮습니다. 버즈는 브롤볼로 해보겠습니다. 버즈도 꽤 좋아요. 아, 상대방 돌연변이가 없네요. 네, 다행입니다. 바로 가제 써주고, 착! 나! 맥스야, 너 탄알 무제한이잖아. 그래. 이런 식으로 나와야지. 아프니! 내가 넣을 거야. 촉! 아! 앞에서 얻어먹으려고 지금 작정해가지고 저 녀석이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습니다.